게으른 며느리와 시어머니. 조선시대 어느 마을에 박진사 댁이 있었다. 박진사는 비교적 넉넉하게 사는 양반이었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다. 바로 며느리가 게으르기로 소문이 자자했다는 것이다. 며느리 이씨는 결혼한 지 3년이 지났지만 아침에 해가 중천에 떠야 일어나고 밥도 제대로 짓지 않으며 바느질은 꿈도 꾸지 않았다. 동네 부녀자들 사이에서는 박진사 댁 며느리만큼 게으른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말이 돌 정도였다. 그런데 아무도 몰랐다. 박진사 댁 시어머니 정씨 부인이 며느리보다 훨씬 더 게으르다는 사실을. 아침 해가 높이 떠오를 무렵 며느리 이씨가 겨우 눈을 떴다. 어머나, 벌써 이 시간이네. 어머님께서 또 뭐라고 하시겠지. 이씨는 느릿느릿 일어나 머리도 제대로 빗지 않고 부엌으로 향했다. 그런데 이상했다. 부엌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보통은 시어머니가 벌써 밥을 다 지어놓고 이것 좀 해라, 저것 좀 해라 잔소리를 하는 시간인데 말이다. 어머님, 어디 계세요? 이씨가 방으로 가보니 시어머니 정씨 부인이 아직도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 있었다. 어머님, 아직도 주무세요? 응, 좀 더 자고 싶구나. 내가 밥 좀 해라. 이씨는 놀랐다. 시어머니가 평소보다 더 늦게까지 주무신 것이다. 하지만 자신이 밥을 해야 한다는 생각에 한숨이 나왔다. 아이고, 귀찮아라. 그냥 아침은 굶는 게 낫지 않을까? 사실 시어머니 정씨 부인은 며느리보다 훨씬 더 게으른 사람이었다. 다만 그동안 교묘하게 숨겨왔을 뿐이었다. 정씨 부인이 게으름을 숨긴 방법은 간단했다. 며느리가 일어나기 전에 먼저 일어나 부엌에서 뭔가 하는 척하는 것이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며느리가 일어날 때쯤이면 아이고, 내가 벌써 이것저것 다 해놨다라고 말하곤 했다. 그런데 요즘 들어 나이가 들면서 정씨 부인도 점점 일찍 일어나기가 힘들어졌다. 며느리보다 더 늦게까지 자고 싶은 욕구가 커진 것이다. 이러다가는 내가 게으르다는 게 들통나겠어. 하지만 정말 일어나기가 싫은데 어떡하지? 정씨 부인은 고민에 빠졌다. 박진사는 요즘 들어 한숨이 늘었다. 집안 살림이 엉망진창이 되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다. 도대체 이 집에서는 누가 일을 하는 겠냐? 박진사가 투덜거렸지만 부인도 며느리도 대답이 없었다. 둘 다 낮잠을 자고 있었던 것이다. 이거 원, 나라도 뭔가 해야겠구만. 박진사는 직접 부엌으로 가서 물이라도 끓이려 했다. 그런데 아궁이에 불을 피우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아니, 장작은 왜 이렇게 젖어 있는 거야? 누가 장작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은 거 아니냐. 하지만 불평할 사람이 없었다. 부인은 며느리가 할 일이라고 했고, 며느리는 어머님이 시키지 않으셨다고 할 것이 뻔했다. 마을 우물가에서 부녀자들이 빨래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아니, 박진사 댁 며느리 봤어요? 오늘도 해가 중천에 떠서야 일어났다던데. 그러게 말이에요. 저렇게 게으른 며느리는 처음 봐요. 박진사 부인도 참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저런 며느리를 두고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어요. 부녀자들은 모두 시어머니 정씨 부인을 동정했다. 아무도 정씨 부인이 더 게으르다는 사실을 몰랐다. 그런데 그날 한 할머니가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박진사 댁에서는 며느리는 물론이고 시어머니도 우물에 물 기르러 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그럼 누가 물을 깃는 거죠? 글쎄요, 박진사가 직접 깃는 건가? 부녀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어느 날 며느리 이씨가 마당을 쓸고 있었다. 정확히 말하면 쓸고 있는 척하고 있었다. 빗자루를 들고 있기는 했지만 실제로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그때 시어머니 정씨 부인이 마루에 앉아 말했다. 얘야, 빗질 좀 해다오. 네, 어머님. 이씨가 방으로 들어가 빗을 들고 시어머니의 머리를 빗기 시작했다. 그런데 손놀림이 너무 느려서 한참이 지나도 머리가 제대로 정리되지 않았다. 야, 너 그렇게 빗으면 언제 다 빗겠니? 어머님, 제가 힘이 없어서 그래요. 아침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어떻게 힘을 내요? 아침을 못 먹었다고? 내가 해먹으면 되잖니? 어머님도 안 드셨잖아요. 같이 굶는 게 낫지 않나요? 정씨 부인은 할 말이 없었다. 자신도 밥 짓기가 귀찮아서 굶고 있었기 때문이다. 박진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집안이 점점 더 엉망이 되어가고 자신까지 굶게 생겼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 박진사는 장에 나가 음식을 사왔다. 떡과 과일, 그리고 이미 조리된 반찬들을 한가득 사서 돌아왔다. 여보, 얘야, 나왔어.
음식 사왔소. 두 여자가 방에서 나왔다. 음식을 보자마자 눈이 반짝였다. 어머, 영감이 이렇게 좋은 음식을 사오셨네요. 아버님, 감사합니다. 두 여자는 순식간에 음식을 먹어치웠다. 박진사는 그 모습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먹을 때만 이렇게 빠르면 얼마나 좋겠어. 그날 오후 이웃집 할머니가 박진사 댁을 방문했다. 할머니는 마을에서 가장 부지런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다. 박진사, 계시오? 아, 할머님. 어서 오십시오. 할머니가 안으로 들어와 주위를 둘러보더니 혀를 찼다. 이거 참, 집안이 왜 이 모양이요? 마당에는 낙엽이 수북하고, 부엌에는 설거지할 것들이 쌓여 있고, 다. 박진사는 부끄러워하며 말했다. 부인과 며느리가 좀 게으른 편이라서요. 게으른 게 아니라 아주 게으르구만. 이래서야 집안이 제대로 되겠어? 할머니가 정씨 부인과 이씨를 불렀다. 부인, 며느리, 나와보시오. 두 여자가 마지못해 나왔다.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내가 보니 이 집안이 큰일 나겠더군. 그래서 좋은 방법을 하나 알려주러 왔어. 할머니가 두 여자에게 말했다. 당신들 중에 누가 더 게으른지 내기를 해보는 게 어떻소? 내기요? 그렇소. 일주일 동안 누가 더 게으른지 겨루는 거요. 진 사람이 앞으로 일주일간 모든 집안일을 도맡아 해야 하는 거지. 정씨 부인과 이씨가 서로를 쳐다봤다. 어머님께서 이기실 겁니다. 전 어머님만큼 게으르지 못해요. 이씨가 자신 없어 하자 정씨 부인이 발끈했다. 뭐? 내가 나보다 덜 게으르다고? 세상에 나만큼 게으른 사람은 없다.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더 게으릅니다. 두 여자가 서로 자기가 더 게으르다고 우기는 이상한 광경이 벌어졌다. 할머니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그럼 내일부터 시작해보시오. 누가 더 게으른지 두고 보자고. 다음날 아침 해가 떠올랐다. 하지만 박진사 댁에서는 아무도 일어나지 않았다. 정씨 부인은 생각했다. 며느리가 일어날 때까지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지. 이씨도 생각했다. 어머님이 일어날 때까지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야. 정오가 되었다.
두 여자 모두 아직도 누워 있었다. 박 진사가 답답해서 방문을 열었다. 여보, 아직도 안 일어나시요? 영감, 조용히 해요. 지금 내기 중이라고요. 박 진사는 며느리 방으로 갔다. 얘야, 일어나거라. 아버님, 저 지금 이기고 있어요. 방해하지 마세요. 박 진사는 기가 막혔지만 할머니가 시키는 일이니 지켜보기로 했다. 둘째 날, 두 여자는 새로운 전략을 생각했다. 정씨 부인이 먼저 움직였다. 부엌으로 가서 밥을 짓기 시작한 것이다. 이 씨는 깜짝 놀랐다. 어머, 어머님이 일을 하시네? 그럼 내가 지는 건가? 하지만 곧 이 씨는 알아차렸다. 정씨 부인이 밥을 짓기는 했지만 너무 적게 지어서 자기 혼자 먹을 만큼만 만든 것이다. 어머님, 저는요? 내 거. 내가 해 먹어라. 나는 내 것만 했다. 이 씨는 감탄했다. 역시 어머님이시네요. 일은 최소한으로 하시면서도 자기 배만 채우시다니. 이 씨도 지지 않았다. 빨래를 하러 가서 자기 옷 한 벌만 빨고 돌아왔다. 어머님 옷도 빨아드릴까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요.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두 여자는 서로 상대방의 게으름을 인정하면서도 자기가 더 게으르다는 것을 증명하려 애썼다. 셋째 날, 집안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다. 설거지할 그릇은 산더미같이 쌓여있고 빨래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으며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했다. 박 진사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외쳤다. 이거 원. 이래서야 사람이 어떻게 살아. 그때 이웃집 할머니가 다시 나타났다. 어떻소? 누가 이기고 있어? 박 진사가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할머니, 이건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둘 다 너무 게을러서 누가 더 게으른지 판단이 안 됩니다. 할머니가 빙그레 웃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가야겠군요. 할머니가 두 여자를 다시 불러 모았다. 자, 이제 진짜 게으름을 겨루는 시간이요. 누가 가장 게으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지 보겠어. 할머니가 마당에 큰 돌을 놓았다. 이 돌을 저쪽으로 옮겨야 하요. 하지만 가장 게으른 방법으로 옮겨야 하오. 누가 더 게으른 방법을 생각해내는지 보자고. 정씨 부인이 먼저 말했다. 그냥 두면 되지 않나요? 옮기지 않는 게 가장 게으른 거잖아요. 이 씨가 반박했다. 아니에요, 어머님.
아버님한테 옮겨달라고 하는 게 더 게으른 거죠. 할머니가 고개를 저었다. 둘 다 틀렸소. 진짜 게으른 사람이라면? 다. 할머니가 잠시 멈추더니 말했다. 돌이 저절로 옮겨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요. 두 여자가 놀란 표정으로 할머니를 쳐다봤다. 할머니가 진지하게 말했다. 하지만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 돌은 절대 옮겨지지 않을 거요. 집안일도 마찬가지요. 정씨 부인과 이씨가 할머니의 말을 듣고 있었다. 게으름이 지나치면 결국 자기 자신만 힘들어지는 거요. 보시오, 지금 이 집이 어떻게 되었소? 아무도 살 수 없는 지경이 되었잖소. 할머니의 말에 두 여자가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할머니, 일하는 게 너무 귀찮은데 어떡해요? 이 씨가 솔직하게 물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오. 조금씩 자주 하면 한꺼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덜 힘들지 않겠어? 할머니의 말에 정씨 부인이 먼저 움직였다. 그럼 설거지 하나만 할까? 정씨 부인이 부엌으로 가서 그릇 하나를 씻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 이 정도면 할 만한데? 이 씨도 따라서 빗자루를 들고 마당 한쪽만 쓸었다. 정말 조금만 하니까 덜 힘드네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다. 그렇소. 게으른 게 나쁜 건 아니요. 하지만 너무 게으르면 결국 더 힘들어지는 법이요. 박진사가 감격하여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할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야 우리 집에 희망이 보입니다. 그날부터 박진사 댁에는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다. 정씨 부인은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바가지만 빚기로 했다. 이 씨는 밥을 지을 때 쌀을 씻는 것만 맡기로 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익숙해지면서 조금씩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 한 달 후 이웃집 할머니가 다시 방문했을 때 박진사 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어머, 이게 어떻게 된 거요? 집이 이렇게 깨끗해졌네요. 박진사가 자랑스럽게 말했다. 할머니 덕분입니다. 부인과 며느리가 조금씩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정씨 부인과 이씨가 나와서 할머니께 인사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너무 게을렀네요. 할머니가 빙그레 웃었다. 아니요, 당신들은 여전히 게으르오. 하지만 이제는 똑똑하게 게으른 거요. 이 씨가 물었다. 똑똑하게 게으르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게으름에도 종류가 있어. 나쁜 게으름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결국 더 힘들어지는 거고, 좋은 게으름은 더 쉬운 방법을 찾는 거요. 정씨 부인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 그러니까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일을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찾는 거군요. 바로 그렇소. 예를 들어 빨래를 한꺼번에 몰아서 하면 힘들지만 하루에 옷 한두 벌씩만 빨면 쉽지 않소? 이 씨의 눈이 반짝였다. 맞아요. 그리고 설거지도 밥 먹고 바로 하면 금방 되는데 쌓아두면 더 힘들어지잖아요. 두 여자는 이제야 깨달았다. 게으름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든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박진사 댁의 변화는 곧 마을 전체에 소문이 났다. 들었어요? 박진사 댁 며느리가 부지런해졌대요. 정말요? 그 게으른 며느리가? 네, 시어머니도 달라졌대요. 요즘은 두 사람이 같이 일을 한대요. 부녀자들은 신기해하며 수군거렸다. 그리고 이웃집 할머니의 지혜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왔다. 역시 할머니는 지혜로우셔. 어떻게 저 두 사람을 변화시켰는지 몰라. 우리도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1년이 지난 후 박진사 댁은 마을에서 가장 깔끔하고 화목한 집으로 소문났다. 정씨 부인과 이씨는 여전히 완전히 부지런해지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제는 필요한 만큼은 일을 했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어느 날 이씨가 시어머니에게 말했다. 어머님, 그때 할머니가 안 오셨으면 어땠을까요? 그랬으면 우리는 아직도 서로 누가 더 게으른지 싸우고 있었겠지. 두 여자가 함께 웃었다. 박진사가 옆에서 말했다. 당신들, 이제는 적당히 게으른 게 오히려 좋소. 너무 부지런하면 나도 눈치가 보이니까. 온 가족이 웃음을 터뜨렸다. 그날 저녁, 박진사 댁 마루에는 세 사람이 나란히 앉아 노을을 바라보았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행복한 저녁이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